장국명이 들어가서 장국명은 무조건 일꾼만 때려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어차피 얘네들이 건물에 데미지 넣어줄 게 별로 없어서 여기서 넉넉고 있다가 장국명 많이 쓰러지죠. 창병들 들어가서 스위칭 해주면서 제가 봤을 때 공성병기 싸움이 슬슬 이제 나와야 되는데 망고넬 때문에 지금 아 지금 이 정찰병 다른 거 없어요. 망고넬 잡아야 돼. 망고넬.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시청자 친선전 매치 경기 가보도록 하죠. 아이폰 유저의 프랑스, 아이폰 유저의 프랑스, 그리고 우측에 선의떡님의 잉글랜드입니다. 잉글랜드와 프랑스는 게임에서도 그렇고 역사적으로 그렇고 정말 많은 어 라이 뭔가 이 게임에서 특히나 이 프랑스와 잉글랜드가 초보자가 하기 쉽다라는 것 때문에 어 라이벌 구도가 좀 잡혀 있어요. 저는 약간 배틀필드 같은 에프피에스 좋아해요. 뭔가 이제 막 큰 그거에서만 이제 서로 서로 막 이제 분대 플레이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콜 오브 듀티라든가 오버워치는 좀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오버워치는 하이퍼 에프피에스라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레디 오어 낫을 선물 받았는데 뭐 아직 해보지 못했어요. 제가 그 정도로 근데 현실성 있는, 저는 지극히 게임인 걸 좋아합니다. 아르마 그건 게임이 아니에요. 그건 시뮬레이터지. 그런 건 유사 게임입니다. 시뮬레이터지 게임이 아니에요, 그건. 자, 어, 여기서 잠깐 아이퍼님 살짝 일꾼 잘못 컨트롤 눌렀어요. 자, 일단 금에다가 몇 명을 지금 투자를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잉글랜드는 뭐 무난무난하겠죠? 역시나 제분소 올라갑니다. 잉글랜드기 때문에, 잉글랜드니까 제분소를 빠르게 올라가서 제분소에다 밭을 까는 아, fast 밭 깔기 메타도 있죠. 있어서 이제 뭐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서는 워낙 보너스를 많이 받기도 하고 저렴하기도 하니까요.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가 제가 했던 가장 재밌게 했던 에프피에스고, 배틀필드 사도 그렇고, 근데 그 이후에 나오는 배틀필드가 뭔가 다 이상한 빔을 맞아버렸어. 콜 오브 듀티는 너무 너무 가벼워 게임이. 멀티가 너무 가벼워. 그죠? 아, 호칸 브라더 덕후님 반갑습니다. 예, 아, 잘 구경. 예, 저는 이제 중계랑 대회를 주로 만드는 미스타로빈이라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 가시면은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중계랑 대회한 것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어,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위쪽에 아이폰 프랑스 같은 경우에서는 금 먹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금을 많이 먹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 시대의 왕실기사로 얼마나 금을 잘 뽑아 먹고 저한테 일꾼을 많이 좀 테러를 가하느냐의 싸움일 것 같고, 어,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서는 나무가 좀 많이 들죠. 나무가 좀 많이 들고 이 시대 때도 마찬가지로 병력을 뽑을 수 있는 랜드마크를 갖고 있는 두 진영이기 때문에 이 시대부터 병력을 생산하면서 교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 높죠. 근데 맵 자체가 굉장히 좀 배를 잘 찔 수 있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오히려 벽을 치고 올 테면 와봐 하다가 후반전 싸움에 들어가면 좀 그런 싸움이, 후반전 싸움이 더 나올 수도 있는데, 이 후반전 싸움 같은 경우에서는 그 쏟아져 나오는 물량 이 싸움에서 잉글랜드가 한 수 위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후반전을 좀 안 가게 프랑스가 견제를 얼마나 좀 잘 해줄까가 좀 기대가 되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킹가드궁, 윈가, 왜 윈이 붙었는지 아시겠죠? <laughs> 왜 윈이 붙었느냐? 윈가드 궁 때문에 거의 이제 완전 저렴하게 트레비스를 뽑을 수 있는 거 하나만으로도 공성병기까지 충분히, 예, 갖춰진다. 자, 의회관 올라갑니다. 마찬가지로 기병학교 올라가면서 양쪽 다 이 시대에 전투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견제 준비? 예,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문제가 있어. 내가 어제 그 제가 어제 그거 있잖아요. 뭐야. 어제 응급실에 갔다 왔잖아요. 그 두드러기 나가지고. 아, 먹는 게 지금 두려워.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먹는 게 두려워졌어. 어제 막 토하고 난리 나고 온몸에 두드러기 나고 해서 응급실 갔다 왔거든요. 와, 진짜 쉽지 않음. 뭐 먹고 싶은지도 모르겠어. 지금 뭔가 김치찜? 얼큰하고 막 이런 어, 김치찜? 근데 그냥 이따가 그냥 내가 마트 가서 정육점 가가지고 고기 한 덩이 사가지고 김치랑 하면은 내가 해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긴 한데, 뭐 어쨌든. 자, 주민 주민이 화살을 쏠 수만 있다면은 정찰병을 이기긴 하거든요. 잉글랜드의 일꾼은 화살을 쏠 수 있고 데미지가 좀 높기 때문에 오짜리 데미지를 좀 줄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서래똥님이랑 붙어본 결과 서래똥님이 정찰병으로 건물 테러 러시도 굉장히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확실히 후반전 때 물, 밀려오는 물량을 어, 어떻게 해주는지, 일단 병사들 뽑는 걸 기본적으로 이분도 이, 지금 이 잉글랜드 빨간색의 잉글랜드 서래똥님도 알티에스를 중계하시는 어, 이제 감이 좀 있으신 분이라, 저는 감이 없어요. 저는 알티에스를 중계하지만 저는 늙어가지고 예, 게임을 플레이하는 그 감이 없더라고요. 손이 너무 느려. 단축키도 못 눌러.
자, 위쪽에 벽을 짓고 있는데, 아, 왕실기사 들어오는 상황 만들어주죠. 일단 보병 양성소 하나랑 어, 장군병 조합, 일단 가장 무난한 조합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창병 하나 있는데 창병이 두 개 정도는 있어야 왕실기사 막을 수 있습니다. 근데 왕실기사가 창병에 너무 붙어있는 것도 좋진 않고요. 자, 일꾼만은 보호하리라. 자, 창병 두 개 나왔으면 이제 빠져야죠. 더 이상 왕실기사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고요. 아예 깊숙이 들어가서 요 쪽 안쪽에, 이 바깥쪽에서 어차피 왕실기사가 어, 장갑이 좀 중무장되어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여기 일꾼을 최대한 때려준다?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돌아갈 때는 있죠? 이쪽으로 들어가긴 하겠는데 왕실기사 두 개 가지고 뭘 할 수 있다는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저 두 기가 게임의 전반을 뒤흔들 만큼 어, 메리트는 어필을 하진 못할 것 같아요. 짜증나게는 할 수 있겠죠? 이러면서 내정을 좀 다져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아이폰 유저가 방금 전 경기도 봤을 때도 불구, 어, 봤는데도 왕실기사로 좀 게릴라전이 안 막혔으면 빠르게 태세 전환을 해서 뭐 내정을 가거나 이런 상황으로 좀 전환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근데 끝까지 왕실기사가 계속 나와주는 상황이 나오면은 아까 전판처럼 결국에는 이제 이티씨를 간 적에게 밀릴 수도 있다. 창병이 어느 정도 쌓였고 장군병 계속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게다가 근처에 적이 있다면 적이 있다고 알림을 띄워주는 것도 있으니까 어, 두 기가 한 번에 차징 붕, 자, 두 창 들어가면 일꾼 작살이 나고요. 적군이 어디서 지금 들어오는지 파악이 됐죠? 그럼 창병들 두 기랑 다시 한 번 더 벽치로 가야겠죠. 아, 일꾼 또 하나 잡고요. 일꾼 한 세 기 정도 잡은 것 같긴 한데, 자, 그래도 사방팔방을 일단 막아내면서 방어하는 데 성공할 것 같아요. 물론 여기가 아직 안 열렸지만 또 돌아서 오기엔 또 한참 걸리거든요. 아, 어, 늑대가 창병을 죽였어. 짜증나긴 한데 벽 치고 창병으로 막고 이티씨 준비하면은 저거 충분히 무용지물 돼요. 이게 지금 왕실기사만 계속 뽑고 있나요? 설마 아직도? 네, 더 이상 뽑지는 않네요. 이 정도만 뽑고 견제만 좀 해주고 귀찮게 하다가 내거 내실 빨리 다져주겠다. 예전이랑 다르게 계속 압박을 하기에는 프랑스 양, 배째는 메타가 많이 좋아져서 초반전에 너무 견제만 들어갔다는 이티씨에 결국 밀리거든요.
자, 여기까지 벽 치고 창문들도 부시 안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로 일단 맵 자체가 알타이라서 안정적으로 준비하면 돼요. 지금 이제 누가 먼저 이티씨를 준비하느냐의 싸움이거든요. 제가 볼 때 이 tier로 올라갔고 삼 tier, 아, 지금 가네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석재 캐고 있습니다. 어, 아이폰 유저께서 먼저 이 tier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서래떡 유저가 채광을 하지 못하고 있죠. 아, 계속 들어오는 이 왕실기사 잡아내느라고 견제를 받느라고 지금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은 짜증나겠지만 후를 도모해야죠. 아, 지금은 킹 받지만 후를 도모하겠다.
Foliende heso.
<laughs> 극도의 아바레스트 중독입니다. 자, 아이폰 유저 이 tier 올라가고 어, 길드회관 올라가네요. 아, 마을회관도 올라가는군요. 마을회관과 길드회관 동시에. 예. 지금 프랑스가 분위기가 너무 좋죠. 예. 견제도 잘 성공했고 병력 생산 그만하고 이제 내정 좀 다듬어야 돼요. 이제 더 이상 프랑스가 함부로 못 들어오는데 이제 tier 올라간 다음 이후에 들어오긴 할 거거든요. 왕실에서 여전히 안쪽에 있고요.
Veradon. Strele fuse.
삼 tier 올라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나무 성벽도 막아주지 못할 겁니다. 자, 막혔죠? 어, 이러면 왕실기사 훅 정찰병까지. 자, 시장 올라가고요. 시장으로 급하게 급전 땡겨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하겠다. 어, 자원 같은 경우에서는 식량이랑 나무가 좀 우위이긴 한데 곧 있으면 저거 분당 수입이 역전이 될 거라. 왜냐면 이티씨라 역전이 될 거거든요.
Longtemps va-t-il
거기다가 삼 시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인구 생산이 지금 집 때문에 막혀 있습니다. 집을 더 지으셔야 합니다. 주민들이 지금 집이 없어요. 밥집 더 지어줘야 되고요.
Ich
자, 티어 올라갔을 때 지금 한번 공격을 들어간다인데 나쁘지 않아요. 올라가느라고 지금 병력이 안 나왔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Von besoin.
나쁘지 않아요. 지금 최고, 최고로 좋은 선택을 한 걸 수도 있어요. 창병이 너무 근데 너무 너무 창병으로 들어가면 아 일꾼 잡겠다고. 자, 뭐, 뭐 잡아야 될지는 자, 생산 라인 박살내는 게 제일 좋죠. 공성병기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올라갈 거 올라가야죠. 자, 왕궁 올라가고요. 여러분 강제적으로 이티씨이기 때문에 왕궁 하나만 자체만으로도 이티씨이기 때문에 이티씨는 따라잡을 수 있을 거고 티어도 정당에서 따라, 따라잡겠죠. 공성무기 제조소 박살 내고 그 다음에 기병장소 박살 내기만 하더라도 생산 라인 자체가 멈춰서 일단 급한 대로 병력이 나오는 건 막을 수 있어요. 근데 왕실기사가 그대로 들어오는 건 막아야겠죠. 자, 창병이랑 자 궁수랑 스위칭. 창병 많아요. 자, 반반 나눠가지고 자, 공성병기 제조 무기제조소 요거 비싼데 선했던 러시아 아주 알차게 들어갔어요. 하고 몇은 남아서 에 장국명이 들어가서 장국명은 무조건 일꾼만 때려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어차피 얘네들이 건물에 데미지 넣어줄 게 별로 없어서 여기서 넉넉고 있다가 장국명 많이 쓰러지죠. 창병들 들어가서 스위칭 해주면서 하나 막아주고 장국명 사거리가 높다는 거 이용해서 창병 때문에 왕실기사가 제대로 활약을 못하고 있어요. 기병장소까지 파괴시키면 정말 좋을 텐데 뒤쪽에도 더 지어버렸죠. 일꾼이 워낙 많으니까 이티씨의 위험이에요 이게. 자, 여기서 장국명이 위쪽으로 조금만 시야가 올라가면 잡아낼 일꾼들이 있거든요. 스트렐보라 스트렐보라.
양쪽으로 창병 가더라. 와, 창병이 확실히 아무리 왕실기사라고 한들 창병 효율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창병은 드디어 일꾼 잡아, 잡아주나요? 일꾼 잡기 시작합니다. 아, 여태까지의 서름을 그대로 보복해버리는, 돈은 돈대로 들어간 왕실기사 이렇게 쓰러지고 나서 일꾼들이 일 못하고, 이게 제가 봤을 때 아이폰님께서는 가장 큰 단점이 너무 왕실 기사한테만 올인한다는 거예요. 조합이 중요한 게임이거든요. 자, 일단 망군을 나왔다는 확인했습니다만 왕실 기사 줄일 수 있는 대로 줄였고요. 이러면서 내실, 아, 여기도 왕실도 있고 공성추 올라갔고 내실 다질 수 있는 대로 다지고 있어요. 병력들 조합하려고 지금 대장간, 보병 양성소, 궁사 양성소 계속해서 돌려야죠. 선혜떡님 잘하시는데? 자, 그만큼 왕실기사 지금 단 다섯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기병 양성소가 올라가는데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여기서 공성병기들이 슬슬 나와줘야죠. 공성추 가지고 여기 박살 내고 있긴 한데, 예, 아까처럼 창병들이 좀 더 많이 나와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뭐 영국도 기사가 나오는 타이밍이라 더 이상 왕실 기사로 아까와 같은 혜택을 얻기 어렵고, 아, 프랑스가 이렇게 수비적으로 가나요? 아. 자, 궁수 뒤에 궁수 앞으로 밀어 넣은 다음에 일꾼들 잡아줘야죠. 궁수도 앞으로 밀어 넣은 다음에 성지까지 해서 돌성벽을 치는 건 좋아요. 왜냐면은 계속해서 돌을 많이 좀 캤었어가지고 공성벽이 많은 건 좋습니다, 프랑스. 아, 그리고 돌성벽탑.
아, 정찰병으로 건물 테러 러시를 갈 생각인 것 같은데 위로해서 돌아가면 되거든요? 아직 그러니까 전방만 막은 거지 사실상 측면은 막은 게 아니라서.
What Hestes have a name?
지금 프랑스가 요거 막아놓고 지금 시간 끌겠다인데 시간이 더 이상 안 끌어질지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And seal ye builded thing.
자, 수리 어, 뭐야, 자강두천인가? 그 와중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급하게 막아내고요. 여기도 나무 성벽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더 고급 전략 전술, 고급 병력이 필요해요. 여기 올라갔기 때문에 예, 고급 전략 전술이 필요합니다.
God swinker be made. Building done is looking good. Hestes on some work.
이게 아까 저한테 썼던 것처럼 정찰병 막 나온 다음에 이거 그리고 공성추로 파, 파괴하기도 뒤에서 수리해버리면 그만이라 사실 지금은 그냥 고 tier로 나가는 전략이 훨씬 더 좋죠.
God Swinkerer be may.
See they to work at.
근데
Yard.
이 친구가 요걸로 파괴하는 거 너무 알람이 잘 떠서 다 막으러 오지 않을까요? 예.
Agretes for Hestes.
기왕이면 하나 더 지어주는 것도. 트레블셋 나왔죠? 아 안에다가 공, 아, 성벽 하나 더.
네, 공성추 하나 더 올라가고 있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 궁수가 여기 하나만 뚫기만 하면 뚫은 다음에 장군이 여기 올라가기만 하더라도 부담이 될 텐데. 아, 물론 이제 공, 망고넬 투석기가 있긴 하다만 성체 올라가고요. 지금 상지에 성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고급 병력이 필요하긴 해요. 예, 지금 재팬옥스 우리 서리떡님이 뭐 아니면 진짜 사이드 쪽으로 해서 확장을 좀 더 하든가 해서 과감하게 결단을 좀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정도 공격으로는 약하거든요. 공격이 약해서 뭐가 안 된다는 느낌이에요. 이, 이거 프랑스가 원하는 시간 끌기가 제대로 성공했죠. 망고넬 세 기에다가 요거 요거 병으로 들어가더라도 얘네들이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기도 들어가더라도 지금 성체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갈 건 빨리 들어가든가. 자, 지금 들어가서 성체 올라갔죠. 너무 느렸어요. 너무 느렸어요. 아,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나요? 자, 정찰병 들어가서 망고넬 건드려주고요.
데이메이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 네이메이님 슈퍼 채팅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 정찰병이 있었다면 더 필요해요. 예. 그래도 요거 마을회관이라서 쉽게는 안 터집니다. 자, 제가 봤을 때 공성병기 싸움이 슬슬 이제 나와야 되는데 망고넬 때문에 지금 아 지금 이 정찰병 다른 거 없어요. 망고넬 잡아야 돼. 망고넬. 아, 요거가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선했더니 지금 러쉬를 아 러쉬 너무 아쉽게 됐어요 지금. 기사 싸움으로서는 어차피 왕실기사한테 안 되기 때문에 상성 싸움을 지금 유도해야 되거든요.
병력이 더 있어야 되고 병력이 더 고급스러워져야 됩니다. 영국. 아니면 병력 한번 말린 다음에 이대로 역공당할 수 있어요. 망고넬과 왕실기사 조합. 이게 사실 이 망고, 어, 왕실기사 조합이 좀 너무 단순해서. 아, 데이메이님, 예, 커피 한 잔, 아, 감사합니다. 제가 또 커피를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지금 병력의 고급화 전략이 좀 필요해요. 가지고 있는 그 능력에 비해서 지금 영국 병력이 조금 너무 약간 필요합니다. 일단 스프링갈드가 좀 더 나와야 되고, 망고넬만 잡으면 나머지 창병으로 잡겠는데 상대편 상성을 지금 봤잖아요? 망고넬이랑 왕실기사밖에 없어요. 스프링갈드, 아. 자, 들어갔더니 왕실기사가 많다는 거 확인했죠? 창병들 우르르 나가야죠. 창병들 우르르 나가야죠. 근데 창병이 수가 좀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창병 수가 너무 부족해요. 물론 상성상 창병이 우위를 점하긴 하는데 창병이 좀 더, 왕실기사가 너무 물량 개떼거든요? 상성을 그냥 물량으로 그냥 밀어붙여버립니다. 자, 이렇게 취지 예, 나오게 됩니다. 서혜떡님, 창병만 더 많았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